자, 칠입니다. 확률의 덧셈 정리입니다. 이거예요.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경우의 수에도 합의 법칙과 곱법칙이 있듯이 되니 확률도 뭐야? 덧셈 정리가 있는데 똑같습니다. 한마디로 A 또는 B가 일어날 확률은 바로 P, A 합 B를 구하는 거야. P, A 합 B. 자, 이걸 다른 말로 하면 이거야. A 또는 B가 일어날 확률을 구하라. 앞에서 A 합 B의 N이면 뭐였어? A 또는 B가 일어날 경우의 수를 구하는 거였지? 맞나요? 그게 합법칙이었잖아, 지금. 맞아? 근데 확률은 이게 덧셈 정리이기 때문에 얘는 어떻게 구하냐? 이게 A 또는이야, 또는. A 또는. 근데 이걸 다른 말로 하면 적어도 하나 일어나는 경우야. 됐니? A 합 B는요. 자, 그럼 이 어떻게 구하는 거야? A가 일어날 확률 구하고 플러스 B가 일어날 확률을 구한 다음에 혹시 겹쳐지는 게 있으면 한 번을 빼준다. 근데 만약에 A와 B가 배반이면 얘는 영이니까 할 필요가 없겠죠? 됐니? 그래서 봐봐. 여기 먼저 기호 문제야. 기호 문제. 여기 기호 문제는요. 자, A 또는 B가 확률을 구하는 문제는 됐니? 이거야. P, A 합 B인데 이걸 다른 말로 하면 A와 B가 적어도 하나 일어날 확률인 거야. 적어도 하나. 됐니? 얘 어떻게 구하는 거야? P, A 구하고 P, B 구하고 빼기 P, A 교 B 해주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혹시나 배반인 경우는 뭐야? 이게 영인 경우지. 그런 경우는 P, A 더하기 P, B 해주면 되는데 이거 문제가 뭐였어? 기호 문제지. 그럼 여러분들 이거 벤다이어그램 구할 수 있어야 됩니다. 되니? 아, 왜? 빨리 해야지. 자, 그럼 생각해보자. 자, 일반적으로 겹쳐지는 거 있다고 볼게. 겹쳐지는 게 있다고 볼게. 그럼 여러분들 정도면요. 자, 일 번 지역, 이 번 지역, 삼 번 지역, 사 번 지역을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일 번 지역이 뭐죠? A교 B죠? 그러니까 P, A교 B. 되나? 자, 이 번 지역 뭐죠? A차 B 맞습니까? 아니, 이 번 지역이 A차 B 지역이잖아. 그럼 얘는 A교 B 여집합 지역 될 수도 있는 거고요. 아니면 얘 정확히 해야 돼. 이거 정확히 이거는. 얘는 A에서 얘를 빼도 되는 거죠.
피에이가 이거였는데 얘를 정확히 빼야 되는 거야. 이거는 값이니까. 아니면 또 이럴 수도 있습니다. P A와 B에서 뭘 빼도 돼요? P, B를 빼도 되겠죠. 아니 이 전체 A와 B는 일, 이, 삼이니까 거기서 일, 삼 빼면 이잖아. 그냥 이게 뭐가 나올지를 모르는 거라고. 그러니까 자, 이거 고일 때 배웠던 집합에서 괜히 뭐 이런 지역, 이런 지역, 이런 지역, 이런 지역이 뭐가 오는지는 정확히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여긴 뭐야? B차 A. 되니? 그러니까 B 교집합, A 여집합 되는 것이고, 뭐 이렇게도 쓸 수 있는 것이고, 사 번은 뭐야? A와 B의 여집합. 사 번은 A와 B의 여집합. 맞아? 이걸 다른 말로 하면 A 여집합, 교집합, B의 여집합. 이거 무슨 법칙인데? 드모르간 법칙. 또 까먹었어? 그 사이에? 야, 알간 모르간 드모르간을 까먹었어? 이 종간나더라. 어? 그래 안 그래? 알겠니? 물론 여기 또 전체에서 합쳐 빼도 되는 거야. 알겠니? 그러니까 이게 뭐가 나올지 모르는 거야. 자, 그래서 여기 기호 문제는 벤 다이어그램을 조금 그릴 수 있어야 된다. 그래야지. 아, 근데 이거 확통 문제에서 수능에도요. 그러니까 수능의 그 확통 문제가 이십삼 번부터 이십팔 번까지 나와, 삼십 번까지 여덟 문제거든요. 괜히 근데 거의 한 이십사 번 정도에 나와요. 한 자리로. 이런 기호 문제. 근데 거기에 나, 나중에 배우는 뭐 조, 조건 같은 게 독립이라는 게 뭐 섞이겠지만 기호 문제는 거의 나옵니다. 진짜요. 봐봐. 여기 벤 다이어그램 이용하면 편리하다. 여기다 채울 수 있어야 된다 얘기했다. 그 다음 이거 하나 기억하나 볼까? 이게 N 했지만 P도 마찬가지야. 이게 확률의 교집합의 제일 작을 때와 제일 클 때. 근데 그 공집합은 제외할게. 근데 여러분들 알다시피 잘 봐봐. 문제가 A와 B가 A 더하기 B 빼기 피에이교비인데 우리는 제일 이걸 많이 물어보거든. 자, 봐봐. 얘가 최대일 때요. 합집합은 최소야. 얘가 최소일 때요. 얘는 최대야. 그러니까 그림이 같아. 하지만 읽는 값이 틀린 것밖에 없어. 다시 말해서 봐봐. 이게 최대인 경우가 얘랑 똑같은 경우야.
그리고 이게 최소인 게, 이게 최소인 게 이거 최대인 경우와 동일한 그림이야. 됐니? 그럼 물어보는 게 뭘 많이 물어보겠니? 교집합 많이 물어봐. 자, 이 그림 똑같은 그림이야. 그림은 읽는 건 틀린 거야. 아니, 봐봐. 교집합이 제일 크려면 얘는 그림이 어떤 그림이 되어야 될까? 됐니? 한마디로 그림이 이렇게 돼야겠지. 제일 크려면. 그럼 교집합을 읽어주는 거니까 얘는 이 값을 읽어주면 되는 거야. 됐니? 두 확률 중에 작은 거. 아니, 그렇다면 봐봐. 교집합이 제일 작은 경우는, 자, 공집합 제외하고요. 어떠한 그림이 가장 작냐? 바로 바깥이 영일 때. 한마디로 이게 제일 작을 거야. 됐습니까? 서로 안 맞는 거 제외하고요. 자, 그럼 얘는 그림이 이거랑 똑같은 거야. 근데 읽을 때는 합집합 읽어야 되는 거야. 또 얘는 이거랑 똑같은 거야. 그럼 얘는 이 큰 거 읽어주는 거야. 됐니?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고일 때 집합할 때 쌤은 해드린 겁니다. 그냥 경우에 그 집합에 있어 하고 그 교집합이 최대일 때, 최소일 때 이거 구했잖아, 옛날에도. 기억 안 나니? 그때는 경우의 수로 구했지 확률을 구하는 게 아닌데 확률을 그냥 뭐 하면 돼? 전체 분의 해주면 되는 거야. 같은 거라고 그니까. 됐어? 하나 물어볼게. 야, 봐봐. 자, 좋아. 고양이를 좋아하는 애들, 좋아하는 애들이 삼십 명. 됐니? 강아지를 좋아하는 애들이 사십 명. 됐나요? 전체는, 전체는 오십 명이라고 할게, 오십 명. 야, 강아지와 고양이를 모두 좋아하는 애의 최대값 얼마야? 최대값. 이런 그림 맞아? 어? 강아지와 고양이를 모두 좋아하는 애. 그럼 여기가 바깥에 사십이고 삼십이니까 최대값 얼마? 삼십이지. 확률은 뭐겠니? 오분의 삼. 됐니? 자, 그러면 강아지와 고양이를 좋아하는 모든 최소값은, 자, 이게 삼십이야. 이게 사십이야. 전체가 오십 돼야 돼. 여기 얼마? 이십. 이십. 확률은 그럼 뭐야? 오십분의 이십, 오분의 이. 그러니까 애들 웃긴 게 뭐냐면은, 아, 쌤, 저는요, 이거 고일 잘했어요. 근데 확률 못하겠어요. 그럼 뭐니, 걔 그럼? 기역 놓고 이게 기역인지 모르는 거야.
도라이란 얘기지. 뭔 말인지 알겠니? 응? 아니, 경우의 수라는데 확률을 왜 못해? 자, 확률은요, 경우의 수분의 경우의 수요. 특별한 거 빼고는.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못하는데, 어우, 이거 어, 말도 안 되는 거야. 쌤, 전 골드 잘했어요? 이거 못해요? 아, 정말 너무한 거예요. 됐지? 한번 가볼게, 그럼. 기호 문제는 틀리면 안 됩니다. 가보자. 자, 두 사건에 대하여. 근데 이거 좀 예쁘게 정리할까? 이거 드모르간 쓰면 이거 P, A 교비가 얼마란 얘기죠? 예, 사분의 일이란 얘기입니다. 됐니? 근데 이것도 마음에 안 들지 않아? 이것도 마음에 안 들지? 이것도 드모르간 써볼까? 드모르간? 그럼 뭐 되겠니? 이거 쓸게. A, A, 교, B의 여집합이겠죠? 하. 이해됐니? 하. 그럼 이거 얼마야? 오분의 사란 얘기야. 아니, 그러면 여기 A가 있어, B가 있어. 어? 얘가 사분의 일이야. 이게 어디지? 오분의 사야. 됐나요? 자, 그러면, 그러면 일단은 여기를 구해야 되는데, 오, 이상하다. 음, 뭐 이상한 거 있나? B의 여집합 구하는 거 아닌가? 어, 됐네.
쌤, 제 근데 못하는 쌤.
잠깐만. 어디가?
왜 책에는 P 비교 A 여집합이에요?
그렇지, 이게 이상하지, 지금. 예, 이게 지금 못해야 지금. 그게 아니라 이게 나와야 되거든. 그럼 어디가, 뭐 어떻게 된 거야?
그 비교 A 여집합이에요.
B. 이게?
예, 합집합이 아니에요.
아, 어쩐지 안 나오더라. 자, 그럼 끝나네, 그죠? 맞아요? 미안합니다. 자, 그러면 그림을 그려볼게요. A, B가 될 것이고요. 자, 그럼 얘는 여기가 사분의 일일 것이고, 뭐야, 이거? 이거 어디야? 여기지? 오분의 일이네. 참나. 야, 그럼 피비가 얼마니, 피비가? 이십분의 구 맞니? 사분의 일 더하기 오분의 일이니까? 됐어? 자, 근데 P, B 여집합 구하지. 자, 그럼 뭐 하면 되는 거지? 일에서 빼면 되겠죠? 이십분의 구. 됐나요? 답은 얼마다? 이십분의 십일이 된다. 됐어요? 이거 오타네요. 지금 여기는 바꿔줘야겠네. 맞다. 넘어가 되겠습니까? 어? 그 다음.
자, 배경구 문제래. 봐봐. 배반이래. 봐봐. 배반이래, 배반. 그럼 얘를 뭘로 쓸 수 있어? 얘를. 피에이 더하기 피비라고 쓸 수 있는 거 맞습니까? 근데 우리 피에이 구하는 거지. 야, 그러면은 여기서 피비 대신에 뭐 집어넣을까? 피에이 빼기 오분의 사. 그럼 이거 삼분의 일. 여기는 삼분의 이. 됐어? 양변에 뭐 하면 돼? 오분의 사를 더해주자. 아니, 이거 설마 여기서 이거 피에이로 정리 못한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잖아. 아니, 배반이니까 피에이 더하기 피비가 오분의 사라는 얘기잖아. 배반이란 말은 이게 피에이 더하기 피비라는 거니까. 돼? 그럼 피비니까 피비는 오분의 사 빼기 피에이니까 는 거밖에 없어요. 양변에 오분의 더하자. 그러면 삼분의 일 더하기 오분의 사 부터 얘는 삼분의 이 더하기 오분의 사가 되겠죠. 자, 그럼 봐봐. 쌤이 정리 안 한 이유가 뭐냐면은 이게 무슨 값이야? 최대값일 것이고 이게 무슨 값이? 최소값이겠지. 근데 지금 얘에서 얘를 빼래. 그럼 m 빼기 m이 얼마야? 얘에서 얘 빼니까 삼분의 일 맞나요? 맞아? 네, 삼분의 일. 근데 우리 그거 몇 배 구하지? 십오 배 구하지. 답 얼마? 오. 답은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됐나? 오케이?